자, 그럼 오늘 설교 본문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오늘 설교 본문은 요한복음 4장 41절부터 42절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4장 41절에서 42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기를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저는 방금 함께 읽어본 요한복음 4장 41절에서 42절을 가지고 말씀이냐 표적이냐 이와 같은 제목으로 요한복음 공부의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우선 그것이 단기 선교가 됐든 장기 선교가 됐든지 간에 선교 현장에 나아가면 현장이기 때문에 접할 수 있는 특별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소위 기적과 이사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선교 현장이라고 말하면 정말로 급한 현장이고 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복음이 잘 들어가지 않는 곳이기도 해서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초자연적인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호기심 차원에서 가야 하는 건 아니겠지만 뭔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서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선교 현장만큼 이렇게 뭐랄까 살갑게 직접적으로 접할 수 있는 곳도 사실은 잘 없습니다. 저도 선교 여행을 여러 번 다녔기 때문에 제 의도와 상관없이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와 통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기적을 일으키는 은사와 달란트가 있다라는 것은 아니죠. 그저 배우고 익힌 대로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대로 마음을 담아서 기도했더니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된 것일 뿐이죠. 그리고 뭐 존경하고 사랑하는 고 조용기 목사님의 crusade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을 한 곳으로 모아놓고 치유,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영상을 지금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어요. 그렇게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게 되었을까? 예수를 구주라고 영접하고 입술로 시인한 사람들이 그 다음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교회 생활에서 잘 이끌어 갈 수 있는가? 그것 약간은 좀 별개의 이야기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체험이나 경험이나 기사나 이적이 신앙의 성숙에 반드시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믿음이나 신앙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기는 하지만 그것을 지속하게 되는 데에는 그것만 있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면 믿음을 갖게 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불치병을 앓던 사람이 기도해서 낫는 경우라면 불치병까지 낫게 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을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간증들을 우리는 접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 기적이나 표적 그리고 그것과 복음, 믿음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같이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중요한 것은 복음이라는 것은 적혀 있는 대로 기본적으로 말씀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드러내는 표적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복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주의 말씀이라는 것이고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드러내는 표적을 동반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유대 땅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의 수가성을 지나 갈릴리로 향하게 됩니다. 한 5일 정도의 여정처럼 보이는데요. 지도를 보면은 이 아래쪽이 유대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의 핵심 도는 예루살렘이죠. 이곳에 계시다가 요 갈릴리 지역으로 올라가시는데, 갈릴리 지역을 가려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거나 이렇게 우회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우회해서 간 것을 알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우회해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굳이 그리고 친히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들르셨고, 특별히 거기에 있었던 옛 야곱의 우물에 가셨다라는 겁니다. 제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굳이 그리고 친히라는 말을 사용했듯이 여기에는 다분히 의도와 목적이 있어 보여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 때 이런 뜻이겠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런 구절이 요한복음 4장 3절과 4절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는 문장에 잠시 주목을 해볼까요? 일단 사마리아를 통과하든 아니면 돌아가든 유대 지역, 곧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어떻게 지나갈 것인지를 결정해야 했다라는 뜻입니다. 우선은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한다라는 뜻은 통과하든지 돌아가든지 어쨌든 사마리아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했다라는 의미가 될 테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통과해서 정확하게는 그곳의 수가라는 마을을 들러야겠다라고 의도하신 것으로 읽힌다라는 거예요. 수가성에서 만나야 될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잘 알듯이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여인과 예수님이 대화를 나누게 되죠. 물과 생수를 가지고 대화하시다가 여인에게 남편에 대해서 묻기도 하셨고요. 또 여성도 예수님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다가 결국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요렇게 말씀을 마쳤더니만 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행한 모든 일을 나에게 말한 사람이 왔다. 내가 그동안에 했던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데 내가 했던 그동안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왔다. 그러니 와서 봐라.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아하니 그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되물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 그리스도라고 해서 동네로부터 나와서 예수님께로 가봤다라는 겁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여성은 자신의 어떤 신분이나 정체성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던 여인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물동이에 물을 기르러 우물에 나올 때 사람들이 비교적 한산한 시간 동안에 나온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 말은 물이 정말 필요했던 여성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과 그렇게 대화를 나누고 난 뒤에 그 물동이를 던져두고 갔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설명한 것이 더 중요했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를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죠? 그물을 내버려두고 배를 내버려두고 심지어 육신의 아버지를 내버려두고 쫓았다라는 장면을 생각나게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육신으로 마실 수 있는 피지컬한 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영적인 생수가, 생명수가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녀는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생수가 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러 들어간 겁니다. 지금까지 어쩌면 사람들의 시선을 피했던 여성이 지금은 앞뒤 가리지 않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전하러 물동이조차 내버려두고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어떤 기적이나 이사를 나타내 보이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그녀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고 사람들에게 소개한 이유는 철저히 이 예수님과 나눈 대화, 그분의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이분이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 기적처럼 와닿았을 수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일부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쵸? 그리고 그 전에 갈릴리에서 가나의 혼인잔치 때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이라든가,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전을 다 뒤집어 엎는 사건이라든가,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이랑 대화를 나눈 것이라든가, 이런 식의 이야기를 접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물가 옆에서 자신과 나눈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물동이를 집어 던지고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일단 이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제자들과의 대화가 삽화되는데요. 마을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로 돌아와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양식에 대해서 나누십니다. 먹을 양식이 있으니 예수님 좀 드십시오 라고 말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역시나 엉뚱한 대답 같은 걸 하시잖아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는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것 역시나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이다라고 하신 것과 같은 거예요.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 당신이 양식을 먹고 힘을 얻어서 움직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며 양식을 먹은 자의 삶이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는 눈을 들어서 밭을 보아라 라고 하십니다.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고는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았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십니다. 조금 어렵죠? 무슨 말이냐면 한 사람이 심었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라는 말이 옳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무엇인가 거두었다라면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뿌리고 자라게 했던 노력 때문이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참여한 것이 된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는 이와 거두는 이가 다를 수 있다. 그러나 거두는 이는 심지도 않았는데 거둔다라고 하면서 원래 거두지 못했지만 이미 심었던 사람의 노고와 심었던 사람의 수고를 칭찬하심은 물론 거두게 된 기쁨을 결국에는 심은 사람도 거둔 사람과 함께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방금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과 나눈 대화를 통해서 생각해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고, 그렇죠. 누군가는 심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메시아를 기다렸던 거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메시아라는 실제를 지금 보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들이 일전에 있었고 지금 당신이 와서 그들을 추수로 거두게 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유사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 물동이를 던져놓고 들어간 사마리아 여인이 좀 궁금하잖아요. 물통을 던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다시 전개되는데 여자가 뭐라고 하냐? 내가 행했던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라고 증언합니다. 자신이 말하지도 않았던 것, 자신의 과거의 일들을 이 예수라고 하는 이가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신기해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증언을 통해서 동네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조금 더 함께 머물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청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틀 더 머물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 이틀 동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그렇게 믿게 된 사람들이 이제는 그 여자에게 말하죠. 뭐라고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가 말했던 증언 때문이 아니다. 어떻게 더 우리가 믿게 되었느냐? 우리가 친히 그분의 말씀을 듣고 아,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러 나온 사람들이 도리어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고 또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것이 뭐예요? 이들에게도 예수님은 어떤 표적이나 기적을 보이지 않으셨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믿음을 갖게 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과 가르침이었다. 믿음의 내용도 그것이어야 했고 믿게 된 도구와 수단과 방법도 그리스도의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사마리아에 이틀을 머무셨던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로 가셔요. 그리고 그곳에서 두 번째 기적을 행하십니다. 다름이 아니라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신 건데, 이때 왕이라고 함은 갈릴리 지역을 이렇게 분봉했던 분봉왕 헤롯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신하 중에서 아들이 열병에 걸린 신하가 있었는데 예수님에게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고 보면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알게 되는 계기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자, 예수님은 우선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하시는 말씀으로 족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꼭 표적과 기적을 보고자 봐야만 믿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래도 그 아버지는 나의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달라고 간청을 해요. 그쵸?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느냐? 가라! 네 아들이 지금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그 사람이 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손붙잡고 데리고 가서 살려내는 기적과 표적을 보지 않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말씀만 듣고 움직였다라는 것이고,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믿고 갔다라는 거예요. 눈으로 기적과 이사를 본 게 아닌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다. 예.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게 자식에게로 내려가는 길에 그 왕의 신하의 종들이 그를 만나고는 아이가 살았습니다라고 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확인하고 싶었는지, 그러면 낫기를 시작한 때가 도대체 언제냐 이렇게 물었더니만 어제 7시쯤부터 열기가 떨어져서 낫기 시작했습니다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해 본 거죠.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신 그때와 정확히 일치한다라는 것을 깨닫고는 그 자신은 물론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기적을 체험해서 믿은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신 때였다라는 것을 듣고 믿었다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 되는 거예요. 야, 진짜 기적이 일어났어. 이 기적이 진짜야. 이 기적이 실제한 거야. 이 기적과 이사가 정말 실제했어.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이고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이에요. 이제 설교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말씀이냐 표적이냐라는 질문을 오늘 설교 제목으로 던지면서 요한복음 4장을 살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이야기 덩어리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이 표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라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과 만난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어떤 기적과 표적을 일으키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여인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계신 것이 그녀에게는 표적이나 기적처럼 와닿았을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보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라고 믿게 된 것은 이틀 동안 머무시면서 전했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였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갈릴리로 돌아가셔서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는 기적과 표적을 일으킨 것처럼 보입니다. 본문은 그것이 갈릴리에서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동일하게 그 표적으로 인해서 그 신하와 온 집안이 다 믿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표적보다 더 정확하게 어떻게 쓰여 있느냐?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믿었다. 할렐루야. 결론은 예수님의 말씀이 믿음을 갖게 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냐 표적이냐를 놓고 천천히 들여다보시면 말씀으로 믿음을 갖게 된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돼요. 천천히 들여다보면. 그런데 우리는 자주 말씀보다는 표적에 초점을 둘 때가 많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시겠지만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찾아와서 선생님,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저희가 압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와 같은 표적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한 걸 보면 당시 사람들은 표적과 기적과 이사에 더 초점을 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체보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나 진리보다.
그런 사람들 앞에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앞에 너의 남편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그것이 접촉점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생명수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틀 동안 머무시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믿음으로 잉태된 겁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언제나 말씀이 먼저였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질 때, 그래서 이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하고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은 점프하고 도약을 하게 된다. 기적이라든가 표적이라는 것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먼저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성취되는 열매와 눈에 띄는 결과로 나타난 것이지, 기적과 표적 이사마저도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에 더 초점을 두는 신앙생활을 결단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복음은 기본적으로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드러내는 여러 표적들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뒷받침하면서 덧붙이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그렇게 나타나는 표적에는 기적이나 이사가 당연히 포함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표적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은 사람들의 삶의 변화가 아니겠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셔서 나타난 기적과 표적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삶이 야, 저 사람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맞구나라는 표적 자체가 될 때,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켰던 것이 복음의 말씀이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드러낼 때, 다른 말로 말해서 우리 스스로가 말씀의 열매가 되어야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믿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계시면서 우리의 삶이 그 말씀을 또한 살아낼 때, 우리의 삶이 말씀의 열매 자체가 될 때, 그때 기적과 이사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열매와 결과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복음이 사람들에게 심겨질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들에 추수할 곡식들이 많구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복음의 씨앗을 심을 때 사람들이 누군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구원을 결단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비록 우리가 못 본다 해도 우리의 삶이 말씀의 씨앗을 심었다면 예수님 말씀처럼 누군가가 그것을 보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을 꿈꾸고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